최근 우리은행에서 청년 도약 대출이 새롭게 출시되었습니다. 기존에 이용하던 우리비상금대출이 종료되면서 이번 상품이 어떤 구조인지 누구에게 해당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졌습니다. 이번 상품은 청년층의 생활 안정자금을 지원하기 위한 전용 정책 대출로 금리가 확정되어 있고 최대 오백만 원까지 가능해 사회초년생이나 당장 자금이 필요한 청년분들에게 현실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누가 신청할 수 있는지, 얼마까지 가능한지, 그리고 신청 전에 반드시 알아야 할 주의사항까지 가장 보기 쉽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청년 도약 대출은 청년 전용 우대 신용대출 상품으로 만 서른네 세 이하이거나 연소득이 사천만 원 이하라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직장에 최소 삼 개월 이상 근무 중이어야 하고요. 신용 조건도 있습니다. 우리은행 내부 심사 기준으로 십이 오 구간 이내, 내부 등급도 오 급 이내여야 신청할 수 있습니다. 대출 한도는 최대 오백만 원, 금리는 연 오 퍼센트 확정금리, 상환 방식은 일 년 만기 일시 상환 방식입니다. 신청은 우리원뱅킹 앱을 통한 비대면 신청만 가능합니다. 여기서 꼭 기억해야 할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이 상품은 딱 일 회만 신청할 수 있고 상환한 뒤에도 재신청이 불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한도를 오백만 원까지 받을 수 있어도 처음에 이백만 원만 신청했다면 남은 삼백만 원을 나중에 따로 신청할 수 없습니다. 즉, 처음 신청 금액이 최종 금액이기 때문에 신청 전 금액 설정을 꼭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이미 우리은행 또는 타은행 새희망홀씨 대출을 보유 중이라면 두 상품이 함께 적용되어 총 한도가 삼천오백만 원으로 제한됩니다. 그래서 조건이 조금만 맞지 않거나 내부 심사 점수가 부족하면 승인이 어렵거나 한도가 줄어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만약 조건이 안 맞거나 심사에서 부결된다면 본인 명의 휴대폰을 활용한 모바일 통신 대출 방식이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방식은 신용조회나 소득 증빙이 별도로 필요하지 않습니다. 통신 한도를 활용해 오 분 안에 최대 이백만 원까지 입금 받아볼 수 있기 때문에 청년 도약 대출이 거절된 분들에게는 대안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신청할 수 있는 공식 링크를 남겨두었으니 조건이 맞지 않아 고민 중이거나 당장 필요한 금액이 있다면 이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